지난 주일 입교 세례 예식에 이어 오늘은 성찬 예식이 있는 주일입니다. 이 구교인 로마 카톨릭 천주교는 입교 세례 예식이나 또 성찬 예식 말고도 종부 성사, 혼배 성사, 또 고해 성사, 신품 성사, 견진 성사, 성체 성사 등을 덧붙여서 칠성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칠성례를 교회가 반드시 지켜야 될 일곱 가지 예식으로 가르치고 있죠. 그러나 여러분, 성경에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교회에게 제정해 주신 성례, 곧 거룩한 예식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세례 예식과 성찬 예식 두 가지입니다. 물론 오늘날 우리 교회를 비롯하여 여러 개혁교회 전통 안에도 장례 예식도 있고 또 결혼 예식도 있고 또 임직 예식과 같은 성사를 지키기도 합니다만, 엄밀하게 말해 지난 주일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의 최고의 신비 예수님과 성도를 연합시키는 은총의 수단으로서의 성례는 세례와 성찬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세례와 성찬, 성도들이 반드시 참여해야 되고, 또한 교회는 이 세례와 성찬을 성도들에게 반드시 베풀어야 하는 까닭이죠. 여러분, 세례가 내 옛사람은 물속에서 죽고 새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다시 태어나는 성도가 단번에 한 번에 경험하는 믿음의 구원을 의미한다면, 이 성찬은 다시 태어난 성도가 거룩한 성도 공동체 안에서 서로 떡과 잔을 나누듯 이제는 예수님과 함께 매일매일 예수님을 힘입어 살아가는 날마다의 구원을 경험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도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은 말씀을 주셨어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나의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우리가 읽지는 않았는데 오십삼 절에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오시지 않고는 그 누구도 말할 수 없는 인생들에게 주신 참 어마어마한 말씀을 복음으로 주셨어요. 어떤 어머니가 신장병으로 사경을 헤매는 아들을 위해 자기 몸 안에 있는 신장을 떼서 이식해 주었답니다. 그때 아들은 중학생이었는데 그 어머니의 신장을 이식받고 빠른 속도로 건강이 회복되어 중학교도 잘 졸업하고 또 고등학교도 입학해서 열심히 공부해 대학에도 진학하고 군대도 다녀오고 또 사랑하는 사람과 만나 믿음의 가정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 아들을 위해 자기 신장을 떼준 이 어머니, 그 수술 후유증 때문에 나이가 들어갈수록 건강이 자꾸만 안 좋아지는 거예요. 사실 집안 형편도 넉넉지 않아서 아, 괜히 가정도 이루고 건강하게 행복히 살아가는 그 아들 걱정할까 봐 병환을 숨겼죠. 뭐 지금도 우리 부모님들, 어르신들, 아들, 딸들 걱정할까 봐 아파도 잘 아프다고 이야기하지 않으시잖아요. 나중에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몹시 건강이 악화되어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이 아들이 이 사실을 몰랐다가 어머니가 세상 떠나는 날 마지막 하관식까지 그 어머니 시신 곁을 떠나지 않다가 끝내 대성통곡을 하고 말았습니다. 엄마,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못난 이 나 때문에 라고 하며 절규를 했어요. 그리고 아들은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지 이십 년이 다 되어가도 매주일마다 예배를 마치고 어머니 묘소를 찾아가 그 앞에 꽃을 놓고 지금도 이렇게 말하고 있답니다. 엄마, 감사해요. 저 때문에 생명을 버리신 그 엄마의 숭고한 희생의 사랑, 이 생명 다하는 날까지 잊지 않고 잘 살게요. 엄마, 천국에서 만나요.
어머니의 숭고한 희생이 새 생명을 받아 아들로 하여금 살아가게 하는 것처럼 여러분들 또한 예수님 때문에 지금 생명을 얻고 살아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들은 예수님 때문에 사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돈을 위해 살고 자기 명예를 위해 살고 자기 성공을 위해 살아가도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 때문에 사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사는 겁니다. 예수님의 희생 때문에 사는 겁니다. 예수님의 그 죽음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순종 때문에 살아가는 겁니다. 하늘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의 그 대속의 은혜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거예요. 생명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못난 죄와 허물로 우리가 죽어야 하는데 대신 예수님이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은혜로 오늘도 살고 오늘도 주 앞에 나와 예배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우리 주님께서 참 놀라운 말씀을 하셨어요. 나는 생명의 떡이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라. 나는 산떡, 살아있는 떡이라. 아주 신묘막측한 천국 복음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세요. 오십사 절에는 나의 살을 먹고 나의 피를 마시지 않고는 너희가 하늘로부터 내려주시는 그 영원한 생명을 가질 수 없다라고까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이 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당시 스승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제자들에게는 상당히 어려운 말씀이었어요. 이해하기가 쉬운 말씀이 아니에요. 그래서 육십 절과 육십육 절의 증언에 보니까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떠나가고 다시 예수님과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말씀하고 있어요. 심지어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지금처럼 이 말씀으로 모일 때마다 떡과 잔을 떼고 아 성찬의 예식을 거행하는데, 아, 이방의 이교도들이 저 예수 믿는 사람들 사람을 잡아먹는다고 식인을 한다고 오해를 불러일으키기까지 하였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세례를 베풀라 하신 말씀과 오늘 이 말씀처럼 나의 살과 나의 피를 기념해 모일 때마다 잔과 떡을 나누어라 하신 이 천국 복음의 뜻은 과연 무엇입니까? 여기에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아주 중요한 영적인 진리가 담겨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 저와 여러분들의 죄와 허물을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으로 끝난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육신이 건강하게 살려면 매일매일 밥을 먹어야 합니다. 매일 제때에 밥을 먹어야 힘을 얻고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사람의 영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매일 예수님을 밥처럼 여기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어야 참된 생명으로 사람이 비로소 살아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원래의 목적과 의도와 이치라는 천국 복음의 말씀이에요. 믿습니까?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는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하고 계세요. 즉 예수님이 보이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친히 오셨음을 증언한 뜻입니다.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의 몸도 건강히 살려면 삼시세끼 때를 따라 음식물을 입에 넣고 꼭꼭 씹어서 잘 삼켜야 소화가 되고 그 음식의 영양분이 여러분들을 힘있게 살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밥이 되신 예수님의 말씀을 날마다 꼭꼭 잘 씹어서 섭취하고 소화를 시켜야 되는 거예요. 건너뛰어 먹거나 대충 먹거나 급하게 먹어서는 건강할 수가 없어요. 음식이나 떡을 꼭꼭 씹어서 소화를 시키고 음식을 음미하며 먹듯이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보여주신 그 행동을, 예수님의 그 성품과 생각과 예수님을 예수님에게 나타난 그 하나님의 신앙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고 의지하고 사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게 예수님을 깊이 우리 마음속에 되새기는 거예요. 묵상하는 겁니다. 성찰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사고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생각이 나의 생각이 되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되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손과 발이 나의 손과 발이 되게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기쁨과 슬픔이 나의 기쁨과 슬픔이 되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의지가 나의 의지가 되도록 그렇게 예수님으로 살아갈 때 비로소 복음으로 사는 거예요. 이와 같이 날마다 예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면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생명의 떡이 되어주십니다. 산떡이 되어주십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살아있는 떡이 되어주셔서 결코 주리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는 영원한 생명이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살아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저는 우리 대구 칠곡의 성도들이 예수님의 생명으로 아무리 어렵고 힘든 세상이라 할지라도 성령의 생수의 강이 여러분들의 배에 흘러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이종은 날마다 기도합니다. 종에게 주시는 은혜가 이 강단을 흘러넘쳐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와 인생과 우리 지역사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의 생수의 강이 되어 흘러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을 잊지 말라고, 너희를 비롯한 모든 인생들이 나를 떠나서는 결코 참된 생명으로 살아갈 수 없다고 제자들이 모일 때마다 내 살과 내 피를 대신 떡과 잔으로 나누며 기념하라고, 기억하라고 가르쳐 주신 예수님의 복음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곧 주 예수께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세상의 그 어떤 것들로도 여러분의 인생에 참된 양식이 되고 참된 음료가 될 것은 세상에 아무것도 없어요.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봐봐요. 더 벌고 싶죠. 아무리 건강해봐요. 더 건강해지고 싶죠. 아무리 맛있는 음식 먹어도 더 비싸고 더 좋은 음식 찾고 싶어요. 아무리 권력이 있어도 더 높아지고 싶습니다. 인간의 기술이 아무리 진보하고 지식이 발전해도 날마다 새롭게 변하잖아요. 참 진리가 아니라 이론이기 때문이에요. 그저 이 모든 것은 인간의 모래성일 뿐입니다. 마셔도 마셔도 끊임없이 목마른 바닷물이 잠시 잠깐 있으면 사라져버릴 안개와 같고 구름과 같고 이슬입니다. 먹고 나면 또 배고픈 거예요. 마시고 나면 또 갈증이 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십구 절 말씀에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그 신비한 하늘에 내리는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지 않냐. 그러나 예수님을 영의 양식으로 인생이 힘입어 살아가면 어떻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너희에게, 우리에게 살아있는 떡이라, 생명의 떡이라, 하늘에 내려온 떡이라. 이 떡을 먹으면 거짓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살아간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생명을 날마다 얻으면 지금 현재 안으로 그 생명이 들어와 여러분들을 살아가게 하신다는 놀라운 복음이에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이요, 우리 예수님이 주시는 이 생명의 떡을 이제 함께 먹읍시다.